인공지능 메타버스 미래전략 최고위 과정.
국가, 기업, 개인의 경쟁력이 되고 있는 인공지능과 메타버스의 활용 역량. 국제미래학회, 서울과학종합대학원대학교, 브릿지경제가 주최하는 인공지능 메타버스 리더 인증 과정을 통해
미래사회를 리드하고 지도하는 최고 경영자 미래전략과 리더십, 인공지능과 메타버스 시대 미래 경영과 미래 세상 변화를 대비하고 인공지능과 메타버스를 활용한 미래 비즈니스 및 미래 트렌드를 체험하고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실전 역량 교육이 국내 최고 지도층 교수진에 의해 진행됩니다.
더불어 최고 경영자 간의 인적 교류와 소통의 기회가 주어지는 제일 기 인공지능 메타버스 미래전략 최고위 과정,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부터 십이월 육일까지 매주 화요일 서울과학종합대학원 대학교 본관 이 층 대강의실에서 미래사회 최고 경영자가 되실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